네, 그럼 지금부터 우리 엔씨 다이노스 제사 대 이호준 감독님의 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 엔씨 다이노스 제사 대 이호준 감독님 취임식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이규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감독님의 이 취임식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자리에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미디어 관계자분들, 그리고 우리 선수단분들, 또 지인분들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끝까지 자리 함께해 주시고 축하하는 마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엔씨 다이노스 제사 대 감독으로 취임하시는 이호준 감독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우리 내빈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내빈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앉아계시고요. 네, 먼저 우리 사 대 이호준 감독님의 프로필을 짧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호준 신임 감독은 천구백구십사 년 해태 타이거즈에 입단해 이천십칠 년 우리 엔씨 다이노스에서 은퇴 후 지도자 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천십삼 년 엔씨 다이노스의 일 군 진입과 함께 팀의 베테랑으로 합류해 우리 구단과 인연을 맺었으며 요미우리 자이언츠 연수를 거쳐서 엔씨 다이노스와 엘지 트윈스 코치로 활약하셨고요. 이천이십오 년 우리 신임 사령탑으로 엔씨 다이노스 다시 함께하게 됐습니다. 이호준 감독은 열린 소통 능력과 또 다양한 지도자 경험을 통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팀을 하나로 뭉쳐 팬 여러분들께 가슴 뛰는 야구를 보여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유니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감독님과 단장님은 무대 중앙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단장님께서 유니폼과 모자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우리 단장님께서는 유니폼의 등 번호를 앞으로 한번 보여주시고 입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호준 감독은 선수 때 사용하던 등번호 이십칠 번을 최종 사용하기로 결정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특히 이호준 감독은 오늘 아너스클럽 자켓을 입고 오셨는데요. 다이노스 아너스 자켓은 은퇴 선수가 엔씨 구성원으로서의 커리어를 간직하고 또 품격을 갖춘 신사로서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할 수 있도록 국내 스포츠 구단 최초로 유니폼을 자켓 안감으로 만든 네, 자켓입니다. 자, 착복을 하고 계시고요. 너무나 잘 어울리는 이십칠 번 네, 모자도 한번 씌워주시고요. 자, 미디어를 향해 우리 이호준 감독님은 포즈 한번 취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파이팅도 해주시고요. 우리 미디어 관계자분들은 예쁜 사진 많이 찍어주시고, 우리 감독님 뒤로 돌아, 돌아서 우리 이십칠 번이 보일 수 있도록. 그렇죠. 네, 자, 얼굴도 한번 살짝 보여주실까요? 옆으로, 감독님 옆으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한번 해주실 수, 그렇죠. 좋습니다. 네, 이호준 감독께서 최종 이십칠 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 우리 감독님께서는 중앙에 그대로, 어, 계셔주시고요. 다음은 꽃다발과 명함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어, 먼저, 어, 이진만 대표님 그리고 공필성 감독님, 박민우 선수도 함께, 어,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박민우 선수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자, 그럼 먼저, 어, 우리 이진만 대표께서 감독님 명함을 준비하셨습니다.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감독님은 가-, 명함을 우리 미디어 쪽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선수단 대표로는 우리 주장 박민우 선수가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고요. 우리 선수들의 마음이 모여서 꽃다발 전달이 있겠고요. 우리 다섯 분 모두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을 중앙에 네, 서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파이팅 한번 해주시죠. 하나, 둘, 셋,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감독님을 제외하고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오늘 우리 감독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호준 감독님의 가족과 또 지인분들께서 자리 함께 해주셨는데요. 먼저 우리 홍현실 사모님의 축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고요. 네, 우리 이호준 감독님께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번 안아 포옹도 해주시고 앞에 보시고 촬영 한번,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새로운 또 발걸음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지인분들도 많이 오셨는데요. 우리 지인분들 모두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호준 감독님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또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 지인분들께서도 또 멀리서 또 오신 분들도 있다고 합니다. 모두 위로 올라와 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호준 감독님의 감독을 취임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우리 지인분들도 함께해 주고 계시고요. 자, 또 한 분 기다리고 계시죠? 어, 네. 올라와서 이호준 감독님께 꽃다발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인분들과 함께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자, 지인분들도 파이팅 한번 해주시죠. 하나, 둘, 셋, 파이팅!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지인분들도 착석해 주시면 되고, 우리 이호준 감독님께서 엔씨 소속으로도 창원 생활을 오래 하셔서 또 서울에서 맺은 소중한 인연들과 함께 이 자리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호준 감독님 취임식 함께 하고 있는데요. 다음 순서는 우리 이호준 감독님 취임을 축하하고 또 환영하기 위한 우리 이진만 대표님의 환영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진만 대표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진만 대표님께서 이호준 감독님 취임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또, 어, 자료를 또 직접 만들어서 프로젝트로 함께 또 해주신다고 하는데요. 우리 또 매 순간마다 좋은 말씀을 해주신 이진만 대표께서 어떤 말씀을 또 준비해 주셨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엔씨 다이노스 대표이사 이진만입니다. 먼저 바쁘신 중에 참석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시는 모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창원을 비롯한 전국의 엔씨 다이노스 팬 여러분, 그리고 케이비오와 미디어 관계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엔씨 다이노스 제사 대 감독으로 취임하는 이호준 감독님 환영합니다. 감독님과 대화를 하면서 큰 기대감을 갖게 되었고, 이렇게 우리와 함께 엔씨 유니폼을 입고 계신 것을 보니 든든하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N, 선, N팀 선수단의 수장으로서 코칭 스태프와 선수들을 잘 이끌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호준 감독님, 침체된 한 해를 보낸 구단을 다시 꾸준히 승리하는 구단으로 세우는 것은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또한 그 과정 중 분명히 힘든 시간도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난관을 직면해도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함께 도전해보면 좋겠습니다. 개개인의 능력을 합친 것보다 더 강한 팀워크를 통해 어려움도 함께 극복해가기를 기대합니다. 이를 위해 선수단과 프런트 모두가 원팀으로서 팀을 위해 헌신하고 동료 간의 존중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하는 엔씨다운 건강한 문화를 만드는 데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웃카운트와 출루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끈질긴 승부를 하는 엔씨다운 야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 베이스를 더 가기 위해 악착같이 달리고 한 베이스 더 가는 것을 막기 위해 동료들과 협업하는 팀워크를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프로다운 모습으로 항상 최선을 다하여 팬들에게 감동적인 승리를 선사하고 지고 있어도 역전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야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팬들에게 다시 설렘을 줄 수 있고 팬들의 함성에 보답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멀지 않은 미래에 다시 정상을 밟을 수 있도록 합시다. 우리들 자신의 기대치와 팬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때쯤 전국적으로 중계되는 그 마지막 한 경기의 야구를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저를 비롯한 프런트 임직원 모두도 이호준 감독님이 빠르게 적응하고 선수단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 보태겠습니다. 큰 기대와 설렘을 안고 이호준 감독님의 취임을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이진만 대표님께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이진만 대표께서 말씀해주신 엔씨다운 건강한 문화, 또 엔씨다운 야구 어, 기대하겠고요. 저도 어, 팬들의 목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만 정말 기대가 되는 이번 시즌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새롭게 또 엔씨다운의 수장이 되신 이호준 감독님의 취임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 해주실지 따뜻한 박수로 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엔씨 다이노스 감독 이호준입니다.
먼저 이곳에 자리해 주신 엔씨 다이노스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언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선수 시절 엔씨를 만나면 야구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훌륭한 지도자, 뛰어난 동료들, 열정적인 팬들이 있는 엔씨에서 행복하게 선수 시절을 보냈고 코치 시절도 우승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제가 입고 온 이 자켓은 이천십칠 년 은퇴식에서 입었던 자켓입니다. 은퇴식과 함께 진행된 다이노 이너스 클럽 가입식에서 받았던 자켓으로 자켓 안감은 유니폼으로 제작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그런 자켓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야구 인생의 이 자켓은 저에게 가장 큰 특별함이었습니다. 이 자켓을 입고 이 자리에 설 수 있어 다시 한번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렇듯 엔씨는 저에게 늘 특별하고 애틋한 감정으로 남아있는 팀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무엇보다도 소중히 느껴집니다. 저는 이제 지난 추억들을 한켠에 소중히 남겨둔 채 여러분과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가고자 합니다. 저는 엔씨가 지속적인 강팀으로 되기 위해서 구성원이 바뀌어도 유지되는 엔씨만의 좋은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해 저의 철칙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심히 훈련하고 성과를 낸 선수에게는 기회를 부여할 겁니다. 퓨처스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음에도 충분한 기회를 부여받지 못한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 공필성 감독님과 코칭 스태프, 육성팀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엔트리에 반영할 것입니다. 그리고 일 군 무대를 목표로 노력하는 모든 선수들에게 이 메시지를 동기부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선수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는 문화를 만들 것입니다. 인터뷰를 통해 밝힌 바 있지만 젊은 선수들이 영상을 통해 야구를 배우는 것에 한때는 부정적이기도 했고 지금은, 어, 그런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야구를 잘하고 싶어 노력하는 그 태도가 중요한 것이고 저를 포함한 코칭 스태프 역시 새롭게 받아들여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성장의 대상은 선수들뿐 아닌 저를 포함한 모든 코칭 스태프도 함께 적용되는 말입니다. 모든 구성원이 발전을 위해 고민하고 공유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갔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경쟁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입니다. 어떤 포지션이든 보장된 자리는 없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일루까지 전력 질주를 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라면 선발 엔트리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만약 큰 점수차의 휴식 차원의 교체가 주어질 때도 교체된 선수가 나를 대체할 수 있다는 위기감을 느껴야 합니다. 이런 분위기가 잡힌다면 앞서 말씀드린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는 문화도 함께 자리 잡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언제나 팬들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힘든 시간을 보낼 때에도 찾아와 응원하시고 격려해 주신 수원한 팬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다음 시즌은 조건 없이 보내주신 그 사람에게 보답한다는 마음가짐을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부분을 토대로 모두가 엔씨의 좋은 문화를 만들기 가기 위해 한마음으로 뭉쳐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 엔씨 다이노스 가족 여러분들과 언제나 소통하며 그 목표를 위해 함께 달려가는 감독 이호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호준 감독께서 새로운 이야기를 써내려간다고 하셨는데요. 이 새로운 페이지를 이호준 감독과 우리 선수들이 멋지게 써내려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호준 감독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선수단 상견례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호준 신임 감독님과 우리 전체 선수단이 악수를 하면서 마무리할 텐데요. 우리 감독님께서는 중앙으로 위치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 좋습니다. 오늘 많은 분들과 함께 우리 제사 대 이호준 감독님 취임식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코칭 스태프부터 올라오셔서 네, 악수를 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측으로 올라오셔서 좌측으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저 밑에 가야 되겠는데.